자, 안녕하십니까. 김인식입니다. 김왕초입니다. 62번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수업 목표 진술을 어떻게 하느냐. 자, 수업 목표 진술 또 귀신처럼 또 나왔어요. 타일러. 교육과정 할 때도 타일러부터 얘기하고, 평가 얘기할 때도 타일러부터 얘기하고, 목표, 그러니까 목표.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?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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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컨텐츠에서 타일러 그럼 뭐하고 쫓아다닌다고? 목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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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표. 목표를 얘기할 때 기본적으로, 가장 기본적으로 타일러는 내용 곱하기 행동으로 진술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우리가 아는 단어예요, 이거. 무엇 무엇을 뭐뭐 할 수 있다 이렇게 진술하라는 거야. 우리가 아는 단어잖아요, 그쵸? 뭐뭇을 뭐에 해당하고 내용에 해당하고 뭐뭐 할 수 있다, 이게 행동이에요. 어? 근데 여기서 행동은 무엇을 얘기하는 거냐면, 앞에 컨텐츠에서 블룸의 목표 분류하기 있었어요. 여러분 암기하고 계실지 모르는데 어떻게 했냐면 지식, 이해, 적용, 분석, 종합, 평가 이런 거예요. 그래서 뭐뭐를 뭐뭐 할 수 있다라는 것은 주로 이해력을 물어보는 개념이에요. 그래서 뭐뭇을 요 지금 약간 목표를 설명할 수 있다. 설명할 수 있다. 이렇게 얘기하는 건 주로 이해력이에요. 그럼 분석은 어떤 거냐면, 지금 여러분들 외울 건 이것까지 외우라고 지금 말씀드렸지만, 목표 중에서 타일러가 얘기한 것들을 우리 시험 문제 이런 거 있어요. 다음 보기 중 예를 들면 플라톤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른 것을 바르게 골라 묶은 거, 보기에서 기억낸 이거. 그 골라서 이렇게 묶는 걸 그게 분석이라 그래요. 그럼 그런 시험 문제는 뭐냐? 내용은 플라톤, 행동은 분석 이렇게 써요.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타일러예요. 그래서 여기 뭐뭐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, 요 할 수 있다가 뭐냐면은 요 어디 갔어요? 명세적으로 구체적으로 해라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. 무슨 말이 이해되셨죠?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런 말을 하면 안 돼요. 뭐뭇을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쓰면 안 돼요. 이해가 어느 정도인지 구체적으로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해할 수 없다는 말을 쓰면은 안 되는 개념입니다. 무슨 말인가 이해되셨죠? 그래서 타일러는 이렇게 얘기해라. 그런데 여기서 하나 문제가 있어요. 무슨 문제가 있느냐면 잘 보세요. 쌤, 그럼 설명할 수 있다라고 얘기한다면 얼마만큼이야 진짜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? 이게 있을 수 있죠. Question mark. 얼마만큼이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? 이만큼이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? 이만큼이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? 그래서 이 타일러의 개념을 보완한 사람이 한 명 있어요. 그게 누구냐면 여기 메이거라는 사람이에요.
여기 잘 보세요. 여러분 전공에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. 메이거는. 여기 보세요. 뭐뭐를 여기까지가 뭐뭐를이고요. 뭐뭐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. 그쵸? 근데 여기 중요한 게 수락 기준이에요. 그래서 타일러가 아니고 메이거는 요 수락 기준을 강조해요. 아까 뭐라고 돼 있어요? 타일러가 뭐뭐를 뭐뭐 할 수 있다. 설명할 수 있다. 그럼 얼마큼 해야 설명할 수 있어요? 10개를 설명할 수 있다. 4개를 설명할 수 있다. 이렇게 구체적인 수락 기준을 줬다. 그런 뜻이에요. 그래서 요 수락 기준을 둔 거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형성평가 쓴다. 그런 뜻인데요. 근데 여기서 요 하나만 말씀드릴게요. 요 수락 기준은 뭐에 따라서 달라지냐면 조건에 따라서도 달라져요. 100m를 달리는데 10초냐 20초냐 수락 기준인데 조건이면 도로 위에서 달리느냐 갯벌에서 달리느냐에 따라서 수락 기준이 달라질 수 있어요. 그렇죠? 이해되시죠? 그래서 요 조건도 수락 기준 때문에 생긴 거고요. 그 다음에 행동도 달려가는 거냐 기어가는 거냐. 100m를 10초 안에 달려가는 사람 있어, 전 세계적으로. 근데 100m를 10초 안에 어떻게 기어가? 벤틀리도 못 기어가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러니까 요 도착점 행동에 따라서 또 수락 기준이 달라져야 돼요. 그럼 포커스가 어디에 와 있어요? 존, 아, 수락 기준이구나. 그래서 메이거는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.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해되셨죠? 그렇게 이렇게 봤더니 그럼 선생님 이거는 어디에서 써먹는 거 주로 인지적인 거라요. 근데 이제 정의적인 것은 이렇게 글로 넣는다는 거, 정의적인 거. 예를 들면 감상한다 그래야 되잖아. 그치? 음악을 감상한다. 이렇게 감상한다고 써놓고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감상했으니까 뭐 특징을 설명한다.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이 이제 그러는다는 사람이 있다. 이거는 주로 정의적 교과에서 사용하는 개념이고요. 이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타일러가 얘기한 거를 다시 이렇게 메이거가 수정해서 수락 기준을 설명하고 있다는 거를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